네, 2018년도 9월 9일에 펼쳐집니다. 안산시 의회의장배 족구대회 일반부 결승전입니다. 네, 안산 상록 족사모 대 안산족구단, 건너편 상록 족사모, 가까운 쪽 안산족구단입니다. 네, 최성식, 윤희수, 윤희수, 최성식 주장이 나와서 이렇게 코트와 서브권에 대해서 이렇게 하죠. 네, 김민혁 공격수, 네, 영훈, 네, 우수비, 네, 그리고 이렇게 감독님 계십니다. 네, 그리고 안산족구단 김성기, 이도규, 박순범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인사하면서 시작합니다. 네, 두 팀은 수원 하승기 때도 성적을 거뒀죠. 상록족사모는 준우승, 그리고 안산 족구단은 공동 5위. 네, 논산공고를 이겼고 당찬 당진한테 졌습니다. 이도규 선수는 서브가 상당히 높고 좋아요. 한번 보실까요? 와, 선취점. 네, 상록족사모. 이도규 선수 키를 넘겼군요. 야, B에어리에서 직선타. 와, B각 직선타. 김민혁 서브도 넣네요. 가운데 득점 1대1.
자, 요번에는 어떤 공격? 와, 넘어차기 페인트. 와, 날카롭습니다. 이게 이제 경기 초반이고 예측을 할 수가 없죠. 일단 네, 당하고 봐야 합니다. 자, 마찬가지 김성기 공격수는 힘으로. 아, 영훈이 잘했다. 뒤로 무빙하면서 헤딩.
2코트 안산 3부 결승 제일족구단 고잔 FCB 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순범이 빠르네요. 와우, 득점입니다. 2대2.
1코트 40대부 결승 화랑족구의 A 안산 백호 B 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박순범 선수 스피드, 예측 능력, 착점 예측이 뛰어나요. 네, 오, 초반 팽팽하게 가죠. 누가 이길지 저는 모릅니다. 여러분 지켜보시죠. 오, 네트치군요. 아, 오케이. 3대2 리드 안산 족구단. 와, 발코 멋지죠? 가교 역할 좋아요. 넘기기.
1코트 40대부 결승 화랑족구의 A 안산 백호 B 2코트 안산 3부 결승 제일족구단 고잔 FC B 각 경기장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발코를 잡았습니다. 이도규. 또 네트치죠. 네, 아, 어드밴티지 적용하고 한 박자 늦게 불었습니다. 지금 공 타친지 네타친지 저도 헷갈렸어요. 어쨌든 네트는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네, 부심은 어떻게 봤을까요? 합의심 요청해야죠. 네, 박기영 부심. 네, 주심 조남은 모릅니다. 네.
강준.
자, 사심합의. 어제 말씀드렸죠? 선비사자라고. 자, 선비의 마음으로 잘못됐으면 엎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없는지 그대로 가는지 지켜보시죠. 네. 아, 박기영 부심의 역할이 컸군요. 네. 맞은 게 맞답니다. 그대로 3대2. 오케이, 유니스 커팅. 아, 4대2네요.
핸드폰을 분실하신 분은 경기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4대3.
핸드폰을 분실하신 분은 경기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와, 멋진 플레이. 그러나 실점 4대4. 이게 이제 버거운 선수들과 할 때는 슬라이딩을 합니다. 중결에서는 한 번도 안 나온 플레이죠. 자, 윤희수 선수의 공격력. 네, B각 좋네요. 그러나 이도규 잘 잡았습니다. 와, 미끄러졌죠. 아, 이게 불규칙이 있었나요? 5대5.
50대부 결승 4코트 안산 백호 스타조커의 A 50대부 결승 4코트에서 진행하시겠습니다. 5분 뒤에 실시하겠습니다.
와, 노련하네요. 네. 좌수비는 절대 못 따라가는 지점. 또 우수비는 A킥을 돌아서 백코트 하기 힘들었네요. 어디 어느 방향 어떤 구질로 치면 득점이 되는 줄을 아는 김성기. 와, 아주 훌륭하네요. 네. 발코네요, 발코. 방향도 좋고 구질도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아웃이죠.
몇 대 몇이에요? 안 보여. 네, 7대6 리드 상록 족사모.
자, 시설이사님 어디 계신가요? 단장으로 좀 와주세요.
네, 7대7입니다.
50대부 결승 4코트 안산 백호 스타족구회 A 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와, 좋네요. 손 들죠? 네. 여기 뭐지? 여기 어디죠? 여기 위치가. 허벅지에 맞은 거죠. 허벅지에. 바로 손 듭니다. 최강부 마인드 8대7.
유로가 잘 보인다.
화질이 떨어져요. 이건. 스마트폰은 화질이 떨어져요. 자, 8대8. 여기도 찍고 저기도 찍어야죠. 다양한 각도. 오. 자, 8대8입니다. 초반에 모른다 했는데 와, 중반까지 모르겠네요. 자, 1세트. 잘 봤죠? 오케이, 좋아요. 또 다시 한번. 와, 좋네요. 꺾어차기 성공. 9대8 리드 상록 죽사모.
자, 2018년 안산시의회 의장배 족구대회 3위
우! 9대9.
입상팀 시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팀은 한 분씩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라온족구회, 일반부 라온족구회, 일반부 안산백호, 40대부 제1족구단, 40대부 레이크 한 분씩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자, 시상하시는 분은
이야, 좋네요. 세타 안깡 높이 각. 이야, 뭐 윤희수 선수도 못 잡네요. 10대9 리드 안산 족구단.
네, 세타가 지금 이 자리에 있고 우수비는 어디 있을까요? 아예 여기 가 있습니다. 네. 일반부 포메이션. 우수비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죠. 여기. 가운데가 아웃이 되네요. A를 지키니까 A를 못 차고 백을 가니까 가운데를 찾는데 아웃이 됐죠? 네. 예, 가운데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아웃될 확률이 있습니다. 11대 9 리드 안산족구단. 지금도 A를 이렇게 지키고 있어요. 아예 가있죠? 쭉! 아, 좋아요. 훌륭한 플레이. 우수비가 가있기 때문에 저기 놓죠. 그걸 자수비가 잡는 겁니다. 자, 헤딩, 초구 헤딩. 자, 다이렉트 가야죠. 그렇습니다. 이걸 잡나요? 와, 이거 비거리. 네, 이제 자수비는 연타를 잡기 위해서 가까이 서죠. 아, 좋네요. 야, 김민혁 선수. 큰 키가 아니에요. 그런데 파워나 기교, 네, 기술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번에는 순범. 자, 성식, 성기, 네트의 도움으로 득점이네요. 네, 12대 10입니다. 네, 1세트 종반부 2점 리드 안산족구단. 네, 훌륭한 서브. 네, 평범한 것 같지만 서브가 좋은 서브입니다. 이게
자, 제일족구에 한 분 40대부, 제일족구단 40대부 빨리 신청하세요.
파워 좋네요.
빨리 오세요, 한 분.
안쪽으로 꾹 눌러 찹니다. 유니스, 유니스. 야, 세타가 저렇게 공격을 잘해도 되나요? 와우, 수비까지 잘하네요. 네, 유니스, 네, 40대부 전국대회 우승했던 공격수 출신이죠. 그렇죠. 좋아요. 빼주고 다이렉트죠. 와우. 들어갔네요. 와, 길게 찼습니다. 네, 13대 10. 야, 김성기 상당히 훌륭하네요. 네, 짧게 길게 각기게 백각까지 넘어차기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최경아 씨 어디 계세요? 최경아 씨.
마찬가지 김민혁도 잘하지만 득점은 석점 뒤지고 있습니다. 자, 들어옵니다. 작전 타임.
자, 저거 두 개 갖고 갔네. 1코트에 두 개 있고.
네, 아웃입니다. 13 대 11. 자, 민혁 선수의 서브 수비 입장에서 우수비의 왼발 부드럽고 좋아요. 커팅력. 자, 윤희수의 토스력 가렸죠. 자, 랠리 이어집니다. 오케이. 좋죠. 와, 김승기 좋아요. 아, 수비 출신인가요? 수비도 아주 훌륭하게 잘합니다. 정말 멋지죠? 아, 네, 가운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우수비는 돌 수밖에 없었죠. 네. 2018년도 안산의회의장기. 불꽃이 정말 빠방빵빵빵 튑니다. 자, 서브 보시죠. 13 대 12, 12 대 13. 아, 좋죠? 그림 같은 리시브. 앞에서, 그렇죠. 긴 연타는 앞에서. 와우. 와, 네트의 도움, 네트의 도움. 아, 상록 족사모 13 대 13을 만듭니다. 14 대 13. 네, 뒤집어졌습니다. 풀바운드. 이야, 이게 득점이죠. 자, 14 대 14. 네, 상하는 19점까지 갑니다. 듀스 1C. 듀스가 됐죠.
자, 상록 죽사모 각입니다. 아, 불규칙 있죠. 한 박자 쉬었는데 그게 안 좋았습니다. 자, 영훈이, 민혁이, 오, 성식. 자, 도규의 공격 아웃이네요. 아, 그냥 좋게 넘겨줄걸. 자, 15대 14 상록 죽사모 리드. 자, 이제 서브는 전담입니다. 좋네요. 와, 이거 살리네요. 와, 나무에 맞아버렸어요. 족구 규칙. 네, 나무에 맞으면 실점이죠. 15대 15. 야, 그 리시브를 기가 막힌 토스로, 그리고 그걸 다이렉트 공격으로 성공합니다. 상록 안산족구단 15대 15. 정말 익사이팅하고 재미나네요. 자, 집중력 뛰어나죠. 초구를 잡고 또 넘어차기입니다. 와! 자, 어드밴티지 안산족구단. 아, 김성기 선수. 아, 상당히 훌륭해요. 너무 잘하네요. 11. 자, 리시브부터 보시죠. 자, 16대 16. 자, 이제 죽사모 각입니다. 죽사모 리시브. 정말 수비 잘하죠. 윤희수. 안각을 허용하지 않네요.
이야, 오케이. 이야, 이 네트의 도움. 이게 족구가 참, 네, 예의 바른 김성기 선수네. 저 네트 맞추는 게 호흡을, 예, 최성식 세타와 상당히 오래 맞춘 사이죠. 눈빛만 봐도 그 상황만 돼도 입김만 들어도 아는 사이. 네, 득점 확률이 높네요. 실전입니다, 지금은. 네, 결승전이고요. 와, 뛰어납니다. 반면에 윤희수 선수와 김민혁 맞춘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러나 17대 17. 와, 영훈이 잘했다. 윤희수 잘했다. 야, 이수. 예, 수비가 못 잡는 지점을 세타가 도와주는 거죠. 다시 한번 이제 읽혔죠. 네, 초반에 저게 다 득점이었죠. 중결도 그렇습니다. 중결에도 저게 다 득점이었어요. 와, 이번에는 맞긴 했으나 넘기지 못했네요. 18대 17. 네, 족사모 리드. 네, 상한 끝까지 갈 것 같네요. 요번에는 득점입니다. 끝까지 왔죠? 와우, 18대 18. 절대 욕이 아니죠. 우리 족구에서 가장 재밌는 점수입니다. 와우, 좋아요. 아, 이게 토스와 마지막이, 아, 네네네. 윤희수 선수, 내 실수라고 이렇게 공격수를 다독입니다. 아, 자, 1세트. 네, 19대 18로 안산 축구단 이깁니다. 네, 2세트는 내일 보내드릴게요. 빅매치였습니다.